어쩌다 보니 대만까지 와서 헬멧샵 와보기. 오는 길에 헬멧집이 엄청 많아가지고 숙소 근처에 있어가지고 와봤습니다. 가격이 좀 저렴하다 하길래 괜찮은 게 있으면 한번 사보려고요. 가보시죠. 와, 진짜 헬멧 엄청 많아요. 귀여워. 이거 내가 갖고 싶어 하던 건데 여기는 한 삼만 원? 또 헬멧이 엄청 많아요. 이쪽도 엄청 많고 이런 캡도 있고. 어디서 본 헬멧인데?
이, 이건 근데 펄 들어가 있어.
아, 어, 어
약간 open face는 약간 full face 느낌이네.
어.
아, 이, 여기 있는 단
그러네. 독특하다. 그럼 여름에 저거 떼고 쓰면 되잖아.
응.
그렇지. 저렇게 해서 있다가, 응?
멋있어. 멋있어. 잘 어울려. 어, 가, 거울 봐봐, 아빠. 그것도 잘 어울린다. 어, 이 색깔도 예쁘다, 아빠.
어.
<laughs> 뭐하냐고. 쌓이고 있다. 신난 두 남자.
심지어 얘는 펄도 들어가 있다. 반짝반짝거려.
아니, 해외 대행하시는 거냐고요, 지금.
빨리.
뭐로 하지?
어, 알았어. 그럼 내가 내가 써보고 내 거보다 한 치수 큰 걸로 가져갈게.
음.
음, 어, 귀엽다. 되게 잘 맞는다.
어, 저거 샀어. 어, 사려고.
어.
어차피 우리 한 개 더 필요했거든.
헬멧을 몇 개를 사는 거야?
<laughs> 어, 옷도 판다.
음.
어, 무비네.
아, 그래?
어, 귀여워.
어, 괜찮다.
네?
하나 장만해. 얼만데? 얼마야?
거짓말.
응? 사만 삼천 원밖에 안 한다고? 하나 장만해.
자기 달래?
난 있어서 근데.
아, 그래? 어, 선물로 사주고.
어. 아, 선물. 어, 그럼 나 큰 거 사줘. 사이즈 완전 크게.
그래?
겨울에 입게. 겨울에 비 올 때. 응.
옷을 입어볼게요.
어, 근데 자기 사이즈 딱 맞는데?
여기에.
아, 어, 어, 그렇게 있어. 모자도.
어, 이걸로 하나 장만하시는 게 어때요, 손님?
아, 이게 직원이세요?
아, 가이드분 여기 돈, 돈 받으셨나 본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라지로 해야 될 것 같아.
좋아요.
짰어?
어때?
어, 완전 딱 좋아.
음.
딱 좋아?
사이즈 조절해 주신 건가 보다. 자기 근데 알차 타야 될 것 같아.
이
<laughs> 여기 옆에 있어, 자기 여기. 왼손, 왼손.
옆에.
어.
어쩔 수 없이 알차 사야겠구나. <laughs> 어, 너무 예뻐.
마음에 드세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상자 필요 없지?
이 상자에 넣어서 가지고.
있어야 돼.
어, 이걸로 그냥 들고 간 게 낫지 않아?
嗯，呃， bus。
어, 그래, 그래.
어, 예, 어. 열심히 꺼내주셨다. 그리고 언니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이제 옷도 꺼내달라고 할 차례. 어, 우리 안 오니까 엄마 전화 옴. 지금 언니가 너무 바빠졌어.
음. 음.
<laughs>
이랬는데 카드 안 되면 어떡해?
这也是 蛮聪明。
아니야, 카드 된다고 했어. 내가 비자랑
刷了再说 嘛，反
응, 응,
마스터카드 있는데 둘 중에 하나 될 수 있냐 했더니
正卡片都给你。
응, 어.
해주겠다. 오케이라고 했어.
你有什么
Same size.
This size.
This is three X L, is two X L. You want try?
입어봐, 입어볼래?
Two two X L, red and uh, yellow. 所以
아, black.
Black, black. 어.
red, okay.
What is size?
This M.
M, R, 나.
You want?
엠에스 very smart.
Um, okay.
Yes.
센스 있으시다.
귀신같이 알아들으시는 게 다행이다.
어, 겨울에 입냐고 여쭤봐 주셔가지고 입는다고 했고 사이즈를 좀 더 큰 걸 꺼내주실 것 같아요. 와, 포장 이렇게 돼 있다.
음. 바지는, 바지는 어지간해서 그냥 껴입으면 되는데 윗도리가 엄청 답답해지거든, 작게 입으면.
괜찮다. 응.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아, 근데 비 오는 날 자기 근데 얼마나 탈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타진 않지.
그지?
팔 길이 따지고 자, 자클 세워봐. 자클 세워.
어. 비 오면은 날씨가 안 추워. 그래서 솔직히 후리스 한두 개만 입어도 별로 안 춥거든.
아, 그치.
패딩까지 생각 안 해도 되니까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자기 팔 길이 보면은 지금.
응.
꼈구나.
아하. 오.
괜찮아.
그, 그, 요, 이거 줄인 거 없나?
응, 괜찮은 것 같아.
어.
This okay.
그러고 한 사이즈 더 큰 거를 까서, 어, 이건 엄청 크다.
어?
이건 패딩 입고 입어도 되겠다, 자기야.
입었을 때 이게 더 편해.
이 그거 그렇게 너무 크게 입으면은 자기 왕둥땡이 되는 거 알지?
그럼 저걸로 할까, 그냥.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언니 화내셨어, 지금.
뭐, 뭐.
손이 많이 와요.
손님 많이. <laughs> 그니까, 그거 알지? 약간 하루 종일 한가했는데, 어, 마감 시간 다 됐는데 갑자기 손님 막 오는.
음, 음, 집 갈라니까 갑자기. 어. 음.
Okay.
어, yes! 계산을 시작하셨다. 헬멧 피규어도 있어. 이거는 용산에서 봤는데.
어?
야마토 새우야?
아니, 아니, 얘, 얘, 그, 파이어벨리 뉴트.
어? 어.
내 새우 여기 있는데?
블랙이다, 블랙이.
얘네는 야마토 새우.
블랙이 여기 태생이잖아.
빨리 도마뱀.
음.
블랙아, 안녕.
뭔가 찍 긋고 다시 적으시는 거 보니까 뭔가 세일을 해주시는 게 아닐까?
와, 아싸.
Here.
어, 알겠습니다.
사오가 내야.
아하우.
오만 팔천 원이면 오, 사, 이십, 이십이만, 이십이만 원에다가
마이크 드린 건 똑같아.
진짜 싸다. 어?
삼십만 원인데?
이만큼이 샀는데 삼십만 원이야?
그니까. 아니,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원래 이 정도 사면 백만 원 정도 나와.
응.
옷도 샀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할인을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천칠백.
어, 내, 내게 이렇게 했으면
안 되나? 지금 카드 결제가 안 돼서 에이티엠기를 가가지고 돈을 가야 돼요.
돈을 호다다 뽑고 맛있겠다.
그니까.
돈 낭낭하게 뽑아야겠어 그냥.
아, 근데 아직 돈 많이 남았어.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삼천 얼마 남아있거든?
어.
그러니까 내일 십몇만 원 남았는데 뭐 살 수 있는 것도 없고.
나막신!
아, 나
나막신!
아무것도 못 사가지고.
아 진짜 돈 많이 가지고 그냥 보이는 거 그대로 사게.
어. 아니, 그냥, 아니, 내 생각에는 그 아까 오, 막 디럭스 스토어 같은 데 있잖아.
고, 괜히 고민하다가 놓치잖아 우리 계속. 음. 어.
내일 좀 빡세잖아. 우리 아침 여섯 시 반에 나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빡세더라도 내일 들어와.
어.
씻어.
어. 다시 나가.
그리고 여기 시내를 나오자.
어.
어때?
어. 그리고 엠티 공삼 예뻐.
어. 오토바이에 나라. 어, 세븐일레븐 저기 있다. 저 멀리 보이는.
세븐일레븐.
뭐지? 아, 저거는 에이티엠기가 아니었다.
아니 좀 바꿔.
카드를 먼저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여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그냥 되던데? 레전드. 한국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얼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사십삼.
괜찮아요. 돈만 준다면. 이렇게 쉽게 뽑을 수 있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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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와! 돈 세는 소리 이렇게 달콤할 줄이야.
이만 백 타이완 달러.
와. 짜라짜란 짜. 와, 부자시네요.
나 지금 얼마 쓴 거야, 그럼? 사, 사, 사십만 원 쓴 거야, 갑자기? 순식간에?
어, 내가 다시 돈 보내줄 테니까 채워.
이제 바이바이.
찌실. <laughs> 뚜루루. 우리 진짜 웃겨, 지금.
뭘 사고 가나 하겠다.
그니까 왜 저렇게 사가나 하겠어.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헬멧을 두 시간이나 봤더니 파우더를 했었거든요. 앞머리가 다시 떡졌어. <laughs> 낭만 있어요. 뭐라고 물어봤어? 아니, 너무 정색하고 너. <laughs>